장난 아닌데. 일기가 왜 안 죽여요, 조연주 씨?
제가 잘못 걸었.
저 경찰입니다. 여기서 해요. 가늠하지 말지어다. 마음에 아이고 왜 울고 그래요? 를 우선시해서요. 뭐가 이렇게 많아? 어? 나갈래? 조 터지는 거 CCTV에 찍히면 쪽팔리잖아. 그냥 가라. 날 미행하는 이유가 뭐야? 잡히면 뒤진다. 어? 남이사. 뭐라는 거야 진짜. 주여. 예전에 하도 저는 사실 솔직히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목소리들 좋다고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연기할 땐 사실 그런 것들을 많이 배제하려고 노력을 하는. 수갑차고 쪽팔리잖아.
아니 사자복이 저렇게 섹시한 옷이었니?
내 스타일이야. 뭐가 이렇게 많아?